오늘 말씀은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 말씀으로 참된 안식을 누리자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세상은 점점 더 바빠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쉬는 것을 어색해하고 또 쉴 줄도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쉬는 날을 정하기도 하고 또 주 5일, 심지어 이제 주 4일까지 이렇게 계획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쉬는 것을 때로는 게으르다 또는 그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창조를 마치신 후에도 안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창조 질서의 절정이며 또 하나님의 목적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참된 안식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또 그 안식을 누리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참된 안식은 하나님의 완전한 역사 위에 세워집니다. 오늘 본문의 1절의 말씀도 이렇게 시작하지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창조 사역이 완전하게 끝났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루어지니라 라는 말씀은 미완성한 상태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완성된 상태로 끝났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나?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대충 마무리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완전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창조는 혼돈 속에서 질서로, 또 공허함에서 충만함으로, 어두움에서 빛으로 나아가는 질서 있는 하나님의 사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언제나 좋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완성이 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이 혼란스럽게 보입니다. 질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며 완성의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인생은 결국 아름답게 마무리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질서 있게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창조를 마무리하시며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안식은 단순히 일을 멈춘 것이 아닙니다. 완전한 창조가 끝났기에 더 이상 추가할 것이 없었기 때문에 멈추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처럼 힘들어서 피곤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완전하게, 즉 우리가 누리는 참된 안식은 완성된 것 위에 세워진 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각자 계획하셔서 여러분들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도 완전한 계획 안에 있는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이 창조의 질서를 믿고 그 안에서 안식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참된 안식은 인간적인 성취나 결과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역사와 섭리를 신뢰할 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화가 미켈란젤로가 르네상스 시대 위대한 화가이고 조각가였습니다. 바티칸에 있는 베드로 성당 그쪽에 있는 가면 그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에 그림을 이렇게 멋있게 그려놓은 것이 있습니다. 근데 그 작업을 한 4년 가까이 이 미켈란젤로가 작업을 하는데 수많은 아주 세밀한 묘사도 하고 굉장히 그 일들을 하면서 피로와 그 어려움의 속에서도 쉬지 않고 그것을 그려나갔습니다. 저도 가서 보긴 했고 또 여러분도 또 쉽게 매체를 통해서도 볼 수 있는데 어마어마합니다. 너무나 잘 그렸고 또 마치 진짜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붓질을 딱 하고 그 붓을 내려놓을 때 그는 조용히 이렇게 이태리어로 피네토, 끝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순간 마지막 작업의 종료가 아니라 이제 나는 최선을 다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할 것이 없다라는 완성의 의미로 이것을 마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도 이루으셨다, 다 이루셨다라고 안식하는 것은 하는 중간에 어쩔 수 없이 시간에 쫓겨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창조 위에 세워지신 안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의 삶도 하나님 손에 붙들릴 때 우리는 완성의 쉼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주간의 삶을 살아오시다가 뭔가 부족하고 연약해 보였던 모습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의 그 위로와 도우심이 있었으면 그 삶에 오늘 이 안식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완전한 삶에 쉼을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그 삶을 다 완성시켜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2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라는 것은 쉼이 곧 창조의 일부분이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조가 만들어지는 것이 비록 6일까지 만들어졌다 할지라도 이 일곱째 날의 안식이 있었다라는 것은 그 창조의 일부분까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쉼 없이 계속되는 일은 창조 질서를 파괴할 수가 있습니다. 쉼이 없으면 오히려 우리의 그 창조가 파괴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쉼은 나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의 방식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데, 하나님은 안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멈추어야 볼 수 있다. 멈추어야 들을 수 있다. 멈추어야 비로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돌아볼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잠시 멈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삶의 모습 속에서는 우리의 삶에 내가 어떤 존재냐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것이 뭡니까? 나에게 맡겨진 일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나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이 일이 얼마나 내가 잘했느냐에 따라서 내가 드러납니다. 근데 하나님은 멈추라는 겁니다. 잠시 멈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멈춤을 통해서 너의 인간됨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너의 정체성을 발견하라는 겁니다. 참된 안식은 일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계 장인이 한 제자가 와서 장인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시계를 계속 움직이는데 왜 가끔 멈춰서 이 시계를 이렇게 점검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그 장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계를 계속 움직이기만 하면 결국 고장, 오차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멈춰서 제대로 조율할 수 있어야, 그래야 다시 정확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쉼없이 달리기만 하면 결국 방향을 잃고 지치게 되더라는 것이죠. 안식은 멈춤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조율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되돌아보는 영적인 점검의 시간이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안식하셨다라는 것은 이 안식을 완성의 기뻐, 즉 안식을 선포하시면서 이 안식은 완성의 기쁨을 누리는 시간을 되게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 모든 삶에서 오늘 하루 또는 우리의 삶에 달려온 모든 길에 있어서 잠시 멈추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하나님은 창조의 결과를 바라보며 만족하시고 쉼을 선택하셨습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쉼이 필요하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바쁘고 분주한 삶에서 참된 안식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안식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이는 믿음의 순종이며 영혼의 회복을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일곱째 날의 안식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안식일 계명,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영원한 안식으로 확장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 말씀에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여섯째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라는 이 말씀, 이 창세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구약의 안식일은 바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창조의 리듬에 순종하는 날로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히브리서 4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히브리 기자는 하나님의 안식을 영원한 구원의 안식으로 연결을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사람은 자기 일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완전하심에 안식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께 나와 안식하고 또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이 주신 이 자연에서 안식을 누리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완전함 속에 거하는 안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이와 같은 안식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참된 안식은 복되고 거룩하게 구별된 시간입니다. 오늘 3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복되게 하셨다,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표현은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안식은 복된 시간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회복이 담겨있는 시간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복되다라고 하면 어떤 시간이 복된 시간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까? 보통은 복되다라고 생각하면 어찌 보면 우리의 삶의 어떤 성공적인 시간들, 생산적으로 뭔가 이윤이 남는 시간만이 복된 시간으로 여기려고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이라는 것을 내가 어떠한 채워지는, 얻어지는 것으로 우리는 복된 시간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안식을 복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시간, 하나님이 주신 이 쉼의 시간, 또 이 쉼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이야말로 가장 복된 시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은 거룩한 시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별된 시간이며 예배를 드려지는 날이더라라는 겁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창조 중에 오직 유일하게 거룩하게 된 순간이 바로 이 일곱째 날입니다. 다른 날은 복되고 거룩하게 하신 날이 없습니다. 즉 성소도 거룩합니다. 제사장도 거룩하지만 가장 먼저 거룩하게 하신 것이 뭐냐? 하루, 즉 시간이었다라는 거예요. 시간을 거룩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도 가장 먼저 드려야 할 시간, 이게 바로 거룩한 시간이다라는 겁니다. 내 삶 시간 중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시간 얼마나 되는지를 우리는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자에게 거룩한 삶의 기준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주신 이 거룩한 날, 그리고 이 날을 거룩한 시간으로 삼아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날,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안식일을 단순히 휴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영혼을 회복하는 날로 삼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안식일에 대해서 성경은 계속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 날을 복되게 하셨다. 거룩하게 하셨다. 우리는 이 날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끝으로 우리가 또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참된 안식이 있습니다. 신약에 오면 안식일의 중심이 날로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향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진정한 안식은 단지 내 육체의 휴식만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 안에서 안정을 얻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달려가기를 요청합니다. 너 이러면 뒤처져. 더 빨리 열심히 해야지. 남들 쉴 때 더 해야지. 이렇게 더 열심히 하라고 우리를 재촉합니다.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는 멈추고 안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 주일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단지 종교적인 의무의 행위가 아니라 이 주일의 예배와 쉼을 통해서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표현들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왜? 내가 비로소 쉴 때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여러분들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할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쉴 수 있는 것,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완전케 하시고 아름답게 하신 것을 믿기에 우리는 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도 나가서 야외 나들이를 하면서 보시겠지만 여러분들도 자연스럽게 일상 속에서도 보는 자연도 있지만 오늘 여러분들이 가서서 보시면 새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세계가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를 또 우리가 고백하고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죄로 인해 불안하고 쉼없이 달리는 우리에게 거듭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의지하며 주님께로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심으로 우리를 위한 구원의 일을 완성하셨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마음의 쉼을, 영혼의 쉼을, 그리고 죄에서 해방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사람은 일의 결과에 쫓기지 않습니다. 계산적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세상의 인정에 목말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주님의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와 같은 안식이 참된 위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큰 무역선들, 최근에 여러분들 뉴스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북한에 새로 만든 군함, 구축함이라고 하는 5,000톤이라는 넘는 그 배가 진수식을 하다가 배를 잘못 옆으로 바다로 옮기다가 배가 뒷만 한 밑만 빠져버리고 함수가 바다에 떨어지 내려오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땅에 원래 이게 건조를 하다 보면 땅에서 이렇게 배를 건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기술이 그 큰 무게 있는 배를 바다로 잘 이렇게 옮기는 작업은 대단한 기술이 필요한데 아무래도 북한이 좀 그런 기술이 부족해 보인다라는 거예요. 근데 더 안타까운 것은 지금 배가 누워 있는데 이걸 일으킬 기술도 없고 심지어 일으켜서 그 배를 고칠 수 있는, 수리할 수 있는 소위 말하는 도크 같은 시설도 지금 없다라는 게 지금 이제 우리나라 이제 사람들이 말하는 평가이긴 한데, 그렇습니다. 배도 그렇습니다. 큰 무역선이나 먼 항해를 다녀온 다음에는 항구에 도착하면 단순히 쉬기 위해 정박하지 않습니다. 배를 점검하고 보급하고 다음 항해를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을 갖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고장이 나면 지금은 그런 큰 도크라는 곳에 가서 이 배를 딱 들어가면 거기에 바닷물이 같이 들어갔다가 바닷물이 쫙 빠지죠. 그러면 거기에 딱 배 형태만 딱 나옵니다. 그래서 그 배를 이렇게 수리하기도 하고 칠하를 하기도 하고 또 보급을 하죠. 이렇게 항구에 머무는 시간은 쉬는 시간이면서 오히려 가장 중요한 준비의 시간이 되더라라는 것이죠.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릴 때 단순히 쉼, 휴식만이 아니라 내가 세상에 또 죄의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다시 다음을 준비하는 회복의 시간으로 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 그냥 오늘 오는 날 나는 그냥 일을 멈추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날이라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채워지는 방향을 점검하는 영적인 항구의 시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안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깨달아 하나님의 명령을 귀 기울여 우리의 삶에도 주기적으로 멈춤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 그리고 몸과 영혼이 쉼을 누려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뿐만 아니라 안식은 복되고 거룩한 시간으로 주일 이 세상과 구별된 시간 예배로 말씀으로 하나님과 교제로 채워야 하며 우리 안식일의 본질이며 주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죄의 짐을 내려놓고 참된 안식을 또 자유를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질서를 따라 멈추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영혼이 회복되는 참된 안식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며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평안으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